안녕하세요. 진안고원 꿈꾸는 섬입니다. 오늘은 저 쉬는 날. <laughs> 그래서 꼭 오늘이 목요일이 아니고 휴일 같아, 주말 같아. 오늘도 날씨가 아주 화창해요. 짜잔! 오늘 기수 씨는 또 뭘 만들고 있어요, 열심히. <laughs> 오늘 또 뭘 만드나요? 대나무를 또 이용해서 뭘 만들 것 같은데. 네, 잠시 후에 지켜봅시다.
현아, 뭐 떨어진다. 현아,
현이는 이리 와야겠다.
그냥 엄마도 엄마도.
어? 현이도 한대. 현이는 나물 캐요, 나물.
나물 캐.
이리 와서 나물 캐자.
냉이 좀 캐줘. 냉이 캐줘.
냉이 캐자. 쑥 캐, 쑥 뜯고.
알았어.
형아가 한대, 형아가.
형아, 넌 냉이 캐.
이리 와, 현이는. 현이는 아직 안 도와줘도 되겠어. 그거 해요, 현이는. 현이 피곤하겠다. 온 동네를 그냥 여기 갔다 저기 갔다.
냉이 캐게?
아닌 것 같은데, 냉이 아닌 것 같은데 자기 형아처럼 한다고.
아, 그거 한다고? 너 아직
마지막 말뚝자리가 아주 큰 돌이 있나 봐요. 말뚝이 안 박혀요.
하필이면.
그러게, 하나만 박으면 되는데. 현이는 뭘 이렇게 뭐든지 뭘 자꾸 도와준다 그래. <laughs>
넓은 데로 해, 넓은 데로.
돌리자. 이렇게. 이렇게 돌려. 그러면 이제 꽂자. 아빠가 꽂기 좋게, 깊이 파버렸어.
이제 한번 만들고 나더니 이제 노하우가 생겼나 봐요. 응.
깊이 팠어요. 그치? 왠지 딱 안정감이 있지 않냐?
아니, 대나무가 이게 잘 휘니까 만들기 쉽네.
어?
말뚝만 박고 이렇게 하면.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산속에다가도 막 소나무 좀 떨어져야 돼. 7개밖에 없거든? 산속에다가도 막 쉘터 이런 거 지으려고요.
대나무가 아주 다용도구만.
2, 3, 4, 5. 자,
이번에는 키보다 높네?
네.
이제 거의 완성된 건가요?
거의 다 됐어요.
아니, 이걸 농사에 많이 활용할 것 같은데, 올해는?
네.
방울토마토 심을 때도 터널 만들어주고 따먹기 좋게.
네. 오미자도 심을까?
오미자? 아이, 그만하시죠. <laughs> 너무 많이 나가지는 마시고.
아이.
어이구.
아, 또 자기 잡으다. 그래.
이거 이쪽으로.
내 키가 안 나.
이게 수나가 좀 더 나가야 돼.
짜잔.
그거 안 풀어?
풀어야지.
오늘의 주인공인가요?
예.
<laughs> 뭐예요?
포도나무입니다.
포도나무?
포도나무 그늘 아래서 막 포도 따먹고
응. 어.
재밌는 이야기나 하고 애들이랑 얼마나 좋겠어요.
응. 응.
응? 학교 가다가, 학교 가는 길이잖아요, 여기가.
하여튼. 어.
학교 가다가 포도도 한 개씩 따먹고. 응?
참. 이파리도 하나도 없구만.
아이고!
벌써부터. 어메! 뭐야?
뭐야?
벌써부터 꿈이 야무지십니다. 어? 왜 그래요? 뿌리가 끊어진 거야? 원래 그런 거야?
이게 살 수 있을까?
어?
이거 25,000원이나 주고 사온 건데?
25,000원이나 주고 사왔는데 왜?
뿌리가 이것밖에 없어?
그냥
원래 이렇게 잘라갖고 하는 건가?
그렇게 심는 건가 보네. 이게 뿌리는 건가 봐.
이게 뿌리예요, 만큼이.
어.
어쨌든. 다시 파봐, 수엄.
어?
다시 파봐. 이거 잡아봐, 수엄.
이게 잘 살아야 될 텐데. <laughs>
잘 살겠지. 물 또 와라.
아?
물 또 와.
파는 분이 잘 산대요?
예.
안 물어봤어요?
그런 건 안 물어봤지. 아니, 잘 사는 걸 좋겠지. 잘 안 사는 게 좋겠어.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는 포도 먹고 포도씨 버리면 이게 마당에 나고 그랬었는데.
응. 그게요?
근데 그 포도는 별로 맛이 없더라고. 거름을 안 해서 그런가? 따서 먹긴 먹었었는데.
근데 포도나무 하나에 이게 큰 이런 덩쿨을 다 감싸나요? 집이 너무 큰 거 아니야?
아니에요. 이거 한 100일만 지나면 이거 싹 덮을걸?
응. 아, 100일?
어.
100일?
네, 기적이 일어날걸?
<laughs> 꿈도 야무진 것 같은데. <laughs>
뭐 맨날 꿈꾸는 놈인데 뭐. 꿈꾸는 섬에 꿈꾸는 소년이 산다. 어? <laughs>
어린 왕자지, 어린 왕자.
그럼 당신 여우야?
나? 아니지, 난 여우는 아니지. 나는 공과인데.
자, 이제 정리하자, 수남. 아, 배고프다.
예. 아, 오늘도 이렇게 뚝딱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 이뻐.
포도나무만 아주 잘 자라면 되겠어요. 나무야, 나무야, 알지?
그치?
네 역할이 뭔지 알지? 주인님이 아주 큰 역할을 주셨다. <laughs> 짜잔, 완성!